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하나 다육입니다. <laughs> 여기는 시흥에 있는 정다운 다육입니다. 오늘 정다운 다육에서 준비해 주신 다육들 어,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어, 오늘은 딱 보니까 왜 이렇게 까맣게 물들어진 젤리화가 되는 다육들도 많고요. 짙은 보라색의 빛감을 보여주는 완벽하게 빛깔이 다 나왔네요. 어, 이런 아이들도 준비가 돼 있고, 작으면서도 아주 짱짱한 어, 군생들, 어, 군생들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포트 사이즈 가장 큰 거는 이제 마지막 부분에 들어가 있는데요. 어, 대품 정, 대품은 거의 뭐 한두 개 정도의 그런 어, 수량으로 자, 사장님께서 그런 품종으로 어, 그런 사이즈의 품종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제 소개, 이게 아, 앞전에 보여드리는 건, 그러니까 앞부분에 보여드리는 거는 좀 사이즈가 작으면서 좀 더 가격이 부담이 가지 않는 가격으로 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으면서 점점 풍성한 구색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되네요. 이렇게 준비해 주신 거 보니까 오늘도 처음에 어, 짱짱하게 달궈진 쪼꼬미 다육들, 근데 쪼꼬미라 해서 뭐 육 센티미터에 다 들어있냐, 그건 아니고요. 기본 칠, 팔 정도 되는 사이즈에서 사이즈, 포트 사이즈 그런 아이들로 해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어, 이거는 블랙 와인이라는 품종이에요. 블랙 와인. 가운데 보시면, 음, 요렇게, 어, 요렇게 보시면 가운데 진한 보라색으로 젤리가 다 됐고요. 잎장 굉장히 통통하죠? 통통하고 동글동글하고, 어, 이렇게 예쁘게 지금 가운데 진한 보라색으로 이렇게 달궈져 있습니다. 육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어, 굉장히 통통하죠? 어, 사랑스럽게 생겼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가운데 부분이 더 진하게 나와 있고요. 보시면 음, 요거는 이제 약간의 핑크빛이 살짝 오, 오죠. 이런 거는 이제 금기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이거 포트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거든요. 한 개는 사천 원이에요. 한 개는 사천 원. 두 개, 어, 세 개 하시면 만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세 개 하시면 원래 만 이천 원인데 이제 더 하시고 세 개 정도 합식하면 이쁘잖아요. 그래서 합식하시면서, 어, 좀 할인을 더 해드리는 거예요. 합식하실 분들을 위해서. 요거는 블랙 와인입니다. 이거 이제 산딸기예요. 산딸기가 좀, 어, 까만 다육 중에서도 좀 가격이 올라가는데 얘가 달구지 그렇게 예쁘더라고요. 산딸기처럼 안쪽에, 어, 레드벨벳 아시죠, 여러분? 레드, 레드벨벳처럼 안쪽 젤리가 아주 쫀득쫀득한 느낌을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진한 보라색으로. 요거 산딸기 소독끝이 이렇게 뾰족하게 있고 크진 않아요. 사이즈는 한 사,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것도 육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종자 포트 가격 오천 원이에요. 예, 이렇게 근데 작아도 예쁘게 다 달궈져서 <laughs> 초록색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 물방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새 물방울 요 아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요거 물방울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물방울 돌기가 위에 물방울이 맺힌 것처럼 이렇게 볼록 올라와 있어요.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통통하고 예쁘죠? 어, 색깔은 짙은 보라색으로 색깔을 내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음, 이것도 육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어, 사이즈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물방울입니다. 가격 오천 원 보여드립니다. 이건 라울이에요. 라울이 이게 통통하고 짧은, 어, 그런 입장으로 다 이렇게 <laughs> 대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것도 목대 있는데 목대에서, 어, 목대에서 이거 지금 자구들이 많이 되고 있어요. 어, 요렇게 아주 풍성한 라울이에요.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거든요. 요거는 하나는 삼천 원에 드리면서 두 개는 오천 원에 데려가실 수 있어요. 요거 이제 하나 지금 입장이 얘는, 어, 지금 통통하잖아요. 그리고 약간의 보라색이 나왔는데 길지 않는 수형으로 해서 밑에 목대에서 지금 자구가 빠글빠글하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밥이 많아 보이는, 어, 요 아이 자구가 정말 아래쪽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통통합니다. 동글동글하고 민 라울 같아요. 알사탕 <laughs> 라울인가? 어, 삼천 원 하나는, 두 개는 오천 원에 드립니다. 옆에 홍포도도 있는데 요것도 아마 같은 가격일 것 같아요. 하나는 삼천 원, 두 포도 오천 원 같이 있는 거 보니까. 이거 홍포도 묵둥이에, 묵둥이 지금 빨간색으로 바뀌고 있는데 얘도 지금 자구가 아래쪽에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홍포도도 원하시면 삼천 원과 두 개 오천 원에 데려가세요. 얘는요 고사홍 철화예요. 고사홍 철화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진 이 아이는, 어, 오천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고사홍 철화도 전체적으로 다 빨간색으로 색깔을 내주는 이 아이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생얼도 있고요. 철화도 있고요. 완전 빨강으로 색을 내주는 고사홍 철화는 오천 원으로, 오천 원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데 수형은 이렇게 지금 생얼이 다 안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요새 고사홍 철화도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농장마다, 어, 다 준비가 돼 있더라고요. 요거는 오천 원입니다. 요거는요 엔젤이라는 품종이에요. 어우, 통통한 거 봐. <laughs> 이렇게 통통합니다. 어, 이거 통통하고 동글동글한 잎성을 가지고 있는 지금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피멍으로 들어와 있어요. 사이즈는 한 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백분감도 살짝 올려져 있습니다. 가격은 삼천 원인데 두 개 하시면 이것도 오천 원에 드린다 하니까 <laughs> 두 개 하셔서, 어, 나란히 키우셔도 되고 지인분들 선물 드려도 좋으실 것 같아요. 목대는 안쪽에 지금 보니까 아주 굵직한 목대가 있을 것 같아요. 어우, 다 말랐죠? 어, 요거 그대로 보내드리니까, 어, 이제 받으셔서 살짝 물에 적셔 놓으면 이것도, 음, 물을 먹을 거예요. 빵빵하게. 엔젤이에요. 요거는 삼천 원, 두 포트 오천 원입니다. 아르제입니다. 아르제는 이제 사천 원 준비되어 있는데 얘는 묵은 아이예요. 어, 묵은 아이라 색깔이 이렇게 노릇노릇하고 끝에 부분이 핑크핑크하죠. 어, 가운데 부분하고 피멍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완전 묵을 대로 다 묵은, 어, 아르제 색깔 보시면 아시겠죠? 어, 이렇게 묵은 아, 아르제 팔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 군생이고요. 하나는 사천 원. 세 개 하시면 이것도 만 원에 드린다고 해요. 이것도 세 개 합식해도 괜찮겠죠? 어, 요거는 아르제 묵은둥이입니다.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으니까 사이즈도 참고해서, 어, 측정 한번 해보세요. 아르제입니다.
어, 페어리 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짙은 핑크색의 빛감을 내주면서 꽃잎 잎장을 보여주는 요 페어리 퀸 찐핑크의 색깔을 이렇게 내주는, 내주는 거예요. 요거보다 더 진하게 색깔 나오면 정말 예쁘거든요. 지금 목대가 살짝 올려져 있어요. 이거 보니까 중간중간 이제 자구 나올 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하엽이 이렇게 많아요. <laughs> 하엽 많죠. 이 사이즈는 한 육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페어리 퀸 외두로 되어 있어요. 가격은 사천 원이네요. 음, 사천 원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건 레드 초코볼이라는 품종이에요. 레드 푸코 초코볼. 가운데 부분이 이것도 젤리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보면, 음, 가운데가 좀 투명하게 바뀌어 있고요. 손톱 끝이, 아유, 마사가 하나 들어갔는데 <laughs> 뺐습니다. 어, 이렇게 손톱 끝이 뾰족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진핑크의 피멍으로도 들어오고 있는데 이것도, 어, 작은 사이즈, 크진 않아요. 작게 달궈진 거예요. 그러니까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육 센티미터 하엽 보시면 이렇게 하엽이 많다는 건 그만큼 애가 달궈졌다는 뜻이죠. 얘는 오천 원이에요. 레드 초코볼입니다. 몽슈슈 변이입니다. 변이금. 얘는 구천 원, 구천 원에 드립니다. 요거 몽, 몽슈슈는 여러분 아시죠? 완전 빨강색으로 진하게 물을 들여주는 건데 변이금이라서 얘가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하얀, 어, 하얀 빛깔도 같이 올라오고 있고 연하게 나오죠. 어, 몽슈슈, 음, 그냥 일반 몽슈슈보다는, 어, 요 동글동글 잎성 동글동글하고요. 홍등이나 레드탄의 잎성하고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아주 통통합니다. 동글통통. 요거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몽슈슈 변이는 구천 원이에요. 얘는 시시밍입니다. 시시밍 빛감이 이렇게, 어, 지금 핑크색으로 진하게 지금 바뀌고 있어요. 피멍으로 지금 들어왔다는 거는, 어, 핑크색으로, 어, 색깔을 전체적으로 내주려고 그러는 거고요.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가격은요, 하나는 오천 원인데 세 개 하시게 되면 만 이천 원에 드린다고 하네요. 어? 세 개 하시면 만 이천 원이면 하나에 사천 원에 드리는 거나 똑같네요. 그러니까 한 개, 두 개는 이제 만 원에 들어가시는 거고, 세 개 하셔갖고 합식하시거나 또 다른 분과 같이 함께 구매를 하시게, 공동 구매죠. 그러니까 하시게 되면 좀 더 싸게 데려가실 수 있는 거죠. 요거는 세 개 만 이천 원입니다. 하나는 오천 원이고요. 어, 이거는 화양 연화예요. 색깔 완전 얘도 보라색 진하게 밝게 색을 내주는 손톱 끝이 이렇게 뾰족하게 되어 있는 요 아이 사이즈는 팔, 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색깔이 없다가 지금 가장자리 보시면 이렇게 지금 진하게 핑크로 바뀌고 있는 거 보이시죠? 펄감이 있습니다. 어, 손톱 끝이 이렇게 날카롭게 올라와져 있고요. 화양 연화라는 품종이에요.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화양 연화 보여드립니다. 어, 이거는요, 루비 브러쉬예요. 루비 브러쉬가 손톱 끝이 완전 찐 보라색이네요. 와, 이렇게 진한 보라색으로 색을 내주고 있는 루비 브러쉬 아주 깨끗해요. 뽀얀 백분감도 있으면서 이 아이도 되게 통통하게 지금 이렇게 달궈져 있습니다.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팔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팔 센티미터, 칠에서 팔 정도 보시면 되고, 완전히 얘도 달달 달궈진 거거든요. 어, 그래서 색깔이 이렇게 진하게 보라색의 점을 딱 찍, 찍고 있는 거고, 가격 오천 원에, 오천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아이스입니다. 다크아이스 가운데 부분 얘도 진하게 지금 색깔을 더 진하게 내고 있고요. 가장자리 보시면 이런 색으로 보라색으로 색깔이 나와 있는 요 아이도 가운데부터 진하게 색을 내주는, 어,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 안에 들어가서 굉장히 잎장이 통통합니다. 보세요.
굉장히 통통하죠. 어, 다크 아이스예요. 이 아이도 오천 원에 드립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어, 이 아이는 루미너스라는 품종이네요. 루미너스. 어, 지금 기차가 지나가서 잠깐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하엽 보세요. 하엽은 굉장히 많이 이렇게, 어, 되어져 있고, 어, 진한 지금 보라색인데 백분감이 있어요. 어, 백분이 올려져 있는 이두군생으로 되어 있는데 이름은 루미너스예요. 루미너스. 저도 처음 보는 품종인데 보시면 만 천 원에 준비되어 있거든요. 어, 루미너스 만 천 원 이두군생으로 팔 센티미터 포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어, 루미너스 요런 아이 손톱끝이 뾰족하게 더 진하게 되어 있으면서, 어, 보라색의 빛감을 내주고 백분감도 있는 루미너스입니다. 요거는요 마틸다라는 품종인데 가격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 보시면 이렇게 손톱끝이 완전 진빨강, 질빨강 빨강으로 되어 있고 이 아이도 지금 통통한 잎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완전 다 달궈졌어요. 그래서 끝에 손톱이 이렇게 진한, 어, 빨강으로 색깔을 다 내주고 있고요. 뒤 입장에 색이 있고요. 어, 노란색도 같이 올려져 있으면서 굉장히 통통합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도 오천 원입니다. 어, 이거는 자도르라는 품종. 이것도 까망다육이죠. 까망다육. 어, 가운데 완전 젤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찐 보라색으로 색깔을 내면서, 어, 젤리화가 다 된 요거 사이즈는 요거는 칠 정도, 칠, 육, 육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육, 칠 센티미터 포트보다 안쪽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완전 블랙으로 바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다 라인이 진하게 라인이 있고요. 음, 백분감도 있네요. 이 아이는 자도르라는 품종 까망다육 칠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핑크 바니라는 품종이 있습니다. 핑크 바니. 이건 라인이 진한 지금, 어, 이게 밝은 진한 보라색이죠. 어, 이렇게 가운데 말고 라인이 더 밝게 되어 있으면서 좀 선명하게 보입니다. 입장은 좀 동그라면서 끝에 부분이 살짝 뾰족하게 나와 있고, 요, 요 전체적으로 색깔이 다 나왔어요. 사이즈는 이것도 칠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구천 원이에요. 구천 원. 이렇게 핑크바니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천 원에 소개해드려요. 이거는 폴라리 하트 찐 핑크의 색깔이 다 나왔습니다. 목대이 생기는 거잖아요. 이거는 어, 목대 생기면서 아주 동글동글한 잎성, 어, 미인 종류 아이들처럼 생긴 폴라리 하트. 가격은 팔천 원인데 요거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 안에 들어가 있어요. 음, 폴라리 하트입니다. 어, 진 핑크의 색깔이 지금 가운데부터 진하게 색을 내주고 있고요. 어, 이 아이도 군생으로 목대가 좀 길어지는, 어, 목대가 좀 커질 거예요. 근데 입장 떨어진 데서 자구들도 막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이세요? <laughs> 자구가 나오고 있네요. 이것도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폴라리 하트 팔천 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몽고 젤리라는 품종이에요. 이 아이도 보시면 가운데가 더 진하게 지금 색깔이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젤리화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진행 중이에요. 젤리화가 삼 두 군색으로 모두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만 천 원이에요. 음, 만 천 원에 준비되어 있는 몽고 젤리. 이렇게 손톱 끝이 아주 까맣게 되어 있고요. 아, 그리고 가운데 부분 완전 젤리로 각진 입장, 얘도 각이 져 있습니다. 끝에 부분 보시면 이렇게 진하게 색깔이 나왔죠. 와, 까망둥이가 애들이 오늘 정말 많이 준비가 돼 있네요. 요거는 몽고 젤리 만 천 원이에요. 삼 두 군생입니다.
이건 설탕공주입니다. 설탕공주가 이렇게 조그만 자구를 가졌으면서 동글동글한 수형으로 해서 자꾸 귀엽죠. 어, 설탕공주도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가격은 칠천 원이거든요. 음, 칠천 원에 준비되어 있는 설탕공주 군생이고요. 어, 이렇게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는 설탕공주는 칠천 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이 색깔 나오면요, 지금 여기 핑크색으로 빛깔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다가 어, 노란색으로 입장색이 전체로 바뀝니다. 그러다가 핑크로 연하게 들어오면요, 멋지죠. 맑게 들어옵니다. 이거는 멜리오다스예요. 멜리오다스도 이렇게 보시면 이두군생, 어, 끝에 부분이 이렇게 뾰족하게 되어 있으면서 어, 밝은 색 톤으로 나왔고요. 멜리오다스도 입장이 좀 다른 그 동그란 거보다는 얘도 좀 뾰족하게 되어 있죠. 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이두군생으로 모두 되어 있어요. 멜리오다스 요거는 칠천 원입니다. 음, 칠천 원이고요. 이건 레드탄입니다. 레드탄. 어, 레드탄도 보시면 이렇게 레드탑, 레드탑이에요. 목대가 있고요. 어, 이렇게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고 자구도 어, 잘 들어가 있어요. 큰 사이즈도 나오지만 또 이렇게 작고 아담한 사이즈도 있네요. 어, 구천 원입니다. 구천 원. 팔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수형 멋있죠. 색깔 나오면 이제 노란색과 핑크색으로 전체적으로 색을 내주고 아주 동글동글하게 통통하게 귀엽게 사랑스럽게 어, 색깔을 내는 레드탑 군생입니다. 가격은 구천 원입니다. 음, 구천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건 레드베리입니다. 레드베리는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아주 동글동글하고 얘도 귀엽고 아주 반짝반짝 윤기가 나요. 산딸기 같다고 하고, 또는 저는 복분자, 복분자는 더 까맣나? <laughs> 어, 산딸기 같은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톡 터지면 시큼달콤할 것 같아요. 어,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레드베리 사천 원이 아니라 오천 원에 드립니다. 오천 원. 오천 원에 레드베리. 이렇게 목대, 목대 보시면 목질 돼 있어요. 애기 아니고 어느 정도 어, 달궈져 있고요. 얘는 분리될 수 있어요. 한 몸 아닐 수 있습니다. 이거는 패트리시아입니다. 아주 핑크 노랑으로 색을 예쁘게 내주는 이 아이는 십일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패트리시아 삼두군생 가격은 만 원이거든요. 어, 십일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는 삼두군생 패트리시아, 노란 잎장과 함께 핑크색의 색깔로 내주는 패트리시아는 만 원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이거는 사랑과 영원 진한 어, 젤리가 되는, 가운데 부분 완전 젤리가 되는 어, 요 아이는 어, 보시다시피 이렇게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투명한 어, 젤리 흑장미 색깔로 해서 아주 반짝반짝 윤기 나고 어, 안쪽으로 더 진한 물듦이 있죠. 사이즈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고 이두로 모두 되어 있어요. 가격은 만 천 원입니다. 만 천 원에 준비되어 있는 사랑과 영원이고요. 어, 이거는요, 이거는 양진이에요. 양진. 양진은 칠천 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칠천 원. 어, 이렇게 군색 자구들 정말 잘 나오고요. 어, 자구도 정말 많이 나와요. 양진 특징이죠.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고 가격은 칠천 원에 준비가 되어 있는 양진입니다. 빨간색으로 빛깔 내주고 꽃송이처럼 얘도 동글동글해지죠. 얘는 나비로제라는 품종이에요. 오, 잎사귀 독특하네요. 여기 보신 라인 보세요. 빨간 라인을 깨끗하게 지금 깔끔하게 라인을 칠해주고 있는 어, 이거는 나비로제라는 품종이에요. 이것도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는 이 아이는 만 천 원입니다.
만 천 원. 나비 로제. 작게 키우는 것을 좋아하시면 요런 거 데려다가 키워보세요. 어느 정도 달궈져 있기 때문에 애기는 아니에요. 애기는 탈피했어요. <laughs> 어느 정도 지금 성장이 돼 있는, 어, 묵둥이가 돼 있어요. 크게 키우지 않았습니다. 작게 달궈진 거고요. 나비 로제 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음, 요거는요, 요거 사포테 군생이에요. 사포테 군생 오천 원. 오천 원. 자구가 아래쪽에서 여기도 나오고 있고요. 아주 진한 핑크색으로 색깔을 내주는, 어, 목대가 있으니까 자구 잘 내고, 내어, 어, 내어주겠죠? 어, 자구 잘 나와요. 목대 있으면. 사포테는 지금 핑크 색깔 전체적으로 내주는 거고요. 이 아이는 오천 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환엽 테슬라라는 품종이에요. 이것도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구천 원, 구천 원입니다. 환엽 테슬라는 에이샤하고 많이 닮은 아이예요. 색깔이 에이샤하고 거의 비슷한데 입장이 약간 얘가 더 통통한 걸로 알고 있어요. 통통 도톰. 음, 요것도 롱기시마 교배종으로, 어, 알고 있고요. 어, 환엽 테슬라 요새 핫하죠. 완전 빨강으로 해서 진하게 물들면 정말 뭐 이쁘다고 합니다. 환엽 테슬라입니다. 구천 원에 데려가 보세요. 데려가서 키워보세요. 얘는 신동금입니다. 가격은 칠천 원에 준비되어 있는데 보시면 골드 골드 하죠. 골드 골드가 잘 들어갔어요. 어, 요 중간중간 골드 통통하고요. 요게 지금 분지가 하는 것처럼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분지가 하면 분지가 되면서 커지겠죠, 목대가. 그러면서 군생으로 가는데 얘는 사이사이에서 자구도 잘 내요. 꽃 피면 신동꽃 아시죠, 여러분? 그렇게, 어, 하나는 꽃을 펴주는 거고, 요거 칠천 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요것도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는 신동금입니다. 요거는 화이트 팜이에요. 어, 화이트 팜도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는, 아니 십 센티미터란다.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군생이고, 어, 군생이고, 자구가 지금 여기저기 뭐 다 나오고 있습니다. 색깔 이렇게 지금 보라로 피멍으로 들어온 것도 있고 통통하죠. 어, 이것도 어느 정도 달궈진 화이트 팜 애기 아니고요. 군생이에요. 군생. 가격은 구천 원입니다. 화이트 팜 구천 원 보여드리고요. 어, 이거는, 어, 레드 클라우스 철화입니다. 레드 클라우스 철화. 전체적으로 다 이거는 빨간색으로 색깔을 내주는 거예요. 전체로 다 빨간색으로 내주는 거고, 가격은 칠천 원이거든요. 어, 이거는 레드 크라우스 철화. 사이즈는 한 십 센티미터는 더 다 넘을 것 같아요. 풍성하죠? 키가 약간 올려져 있습니다. 전체로 어떻게 빨갛게? 이게 보란가요? 빨간가요? 요 색깔로 전체 뒤덮고 있죠? 요걸로 색깔을 전체로 다 진하게 색을 내주는 레드 클라우스 철화. 어, 생얼도 같이 있죠? 요거는 칠천 원입니다. 아모르 파티입니다. 여기도 묵은둥이 핑크색으로 전체 다 나왔고요. 목대 이렇게 목질화 되어 있고요. 어, 요것도 이 두, 삼 두 요거 자구 밑에서 나오고 있죠? 어, 요런 수형으로 되어 있어요. 얼굴 사이즈 이런 거 십 센티미터가 다 넘고요. 아모르 파티 군생입니다. 완전 핑크핑크합니다. 가격은 만 원입니다. 만 원. 목대 군생 아모르 파티 묵은둥이 만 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호베이 금입니다. 호베이 금 삼 두로 되어 있고요. 이 아이는 팔천 원에 드립니다. 팔천 원. 삼 두예요. 모두 색깔 보시면 이렇게 핑크와, 어, 뽀얀 백금, 그리고 가장자리가 약간, 어, 우들투들, 음, 톱니처럼 되어 있고 목대는 굉장히 굵은 목대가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 있고요. 거기에서 자구들을 이렇게 내고 있는데 요것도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거든요. 가격은 팔천 원이에요. 호베이금 이 두 이상, 삼 두 정도 이상, 삼 두 이상으로 보시면 되고요. 목대가 굉장히 굵은 묵둥이 호베이 금이에요. 가격은 팔천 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 요건 에로스라는 품종인데 가격대가 상당하게 올라가네요. 어, 요거 창인 것 같고요. 이름도 참 에로스하네요. <laughs> 이름이 참 아재 개그인가 또? 어, 요거 손톱끝 보세요. 손톱끝이 빨갛게 지금 색깔이 나왔고 안쪽에 물듬이 어, 아직 덜 나와서 가장자리부터 이렇게 밝은 노랑으로 색깔을 내면서, 어, 짙은 빨간색의 손톱이 있습니다. 삼 두 이상으로 보여지고요. 요 아이는 만 팔천 원이에요. 음, 만 팔천 원 에로스라는 품종입니다. 만 팔천 원에 준비되어 있는, 어, 에로스 보여드렸어요. 요거는 덴트라잼 홍금이에요. 어, 덴트라잼 홍금은 만 오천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 아이도 지금 전체적으로 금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보라색으로 진한 게 나온 게, 어, 덴트라잼 홍금, 금이 들어와서 그렇거든요. 금이 안 들어가면 밝은 빨강 노랑으로 색깔이 나오는데 요 덴트라잼 금이라서 금종자, 변이종이죠. 그래서 보라색으로 진하게 드는 거고요. 요 아이는 만 오천 원. 요것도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포트에 들어가 있는데 목대가 이렇게 올려져 있고 얼굴 두수도 괜찮아요. 요거는 덴트라잼 홍금, 홍금입니다. 어, 요거는 헤라라는 품종, 헤라 아시죠? 군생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요것도 팔 센티미터 포트예요. 어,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는 헤라 군생은 팔천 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팔천 원. 헤라 군생 팔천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라인 보시면 요렇게 지금 약간의, 어, 연보라로 지금 라인을 타고 있고요. 헤라는 팔천 원이에요. 요거 앨리스라는 품종입니다. 앨리스 만 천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앨리스 삼 두 군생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보라색의 빛감 보시고요. 백분감도 있습니다. 백분감도 있고 가격은 만 천 원이고요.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는 삼 두 군생 앨리스 만 천 원. 지금 현재는, 어, 라인은 이렇게 지금 연한 밝은 보라로 지금 라인을 타고 있고 물, 음, 얼굴은 이렇게 꽃송이처럼 동글동글합니다. 어, 요거는 앨리스라는 품종입니다. 요거는 핑크 플로라입니다. 핑크 플로라 요거는 구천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천 원. 요것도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어, 군생이고요. 목대, 굵은 목대가 안쪽에 있으면서 크게 키우지 않고 짭뚱하게 지금 바뀌어져 있고요. 빛감은 진한 핑크색으로 색깔이 나오죠. 이거는 핑크 플로라. 어, 요것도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거든요. 가격 구천 원입니다. 어, 요거는 매직잼 골드 철화예요. 이거는 칠천 원입니다. 칠천 원. 어, 매직잼 골드 철화. 이렇게 노란 황금빛과, 어, 빨간색의 빛감이 두 가지로 색깔이 나오는 거고, 어, 생얼과 같이 있어요. 어, 요거는 칠천 원. 이것도 한 팔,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큰 거 없어요. 거의 작게 달궈진 게 많거든요. 어, 매직잼 골드도 이렇게 달궈져 있습니다. 목대에 살짝 올려져 있고요. 어, 요거 칠천 원입니다.
요거는 원종 레기, 레귤란시스, 원종 레굴, 레귤란시스예요. 요것도 지금 하엽 보시면 아직 색깔은 덜 나왔는데 하엽이 정말 많다는 거는 얘도 가운데 완전 목대가 굵은 목대가 있어요. 그래서 하엽이 이렇게 많고, 어, 그리고 물듬은 손톱 끝만 이렇게 지금 붉게 물이 들어져 있는데요. 요것도 노란 빛깔을 좀 살짝 올려져 있어요. 올려져. 어, 이렇게 십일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가격은 구천 원입니다. 구천 원에 보여드리고요. 이건 라조야, 아니, 라즈, 라즈아가, 라즈아가 군생이에요. 군생이고 노란 빛깔이 이렇게 있는데 얘는 핑크로도 색깔을 내주죠. 두 가지 색깔로 내주고요. 가격은 만 원이에요. 만 원. 라즈아가 군생 십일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색깔은 지금 핑크로 노랑으로 가면서 지금 가운데 부분 가장자리부터 지금 핑크로 바뀌고 있어요. 얘도 묵은둥이 라즈아가 소사이즈보다는 중사이즈에 가깝, 가깝고요. 만 원입니다. 음, 얘는 오란씨 지금 피멍으로 이렇게 들어오고 있어요. 얘가 오란씨 환타색, 환타색으로 안 내는 건가? 오란씨? 그런 것 같던데 제가 본 것 같아요. 근데 현재는 지금 이렇게 붉은 톤의 피멍으로 들어왔고 저 끝에 보면 이렇게 핑크로 색깔 이렇게 들어오고 있거든요. 이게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오란씨는 가격은 만 팔천 원이고, 어, 중 사이즈. 음. 중 사이즈 가득 차 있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가득 차 있습니다. 가격은 오란씨 만 팔천 원 아주 풍성합니다. 요거는요, 백화시즈 철화. 가격은 이만 원, 이만 원이에요. 백화시즈 철화. 요것도 보시면 이렇게 동글동글 입성이고요. 여기 진한 보라색 색깔도 나오고 있고, 목대가 엄청 뭐 완전 목질이 다 돼 있네요. 와, 요것도 생활도 있고 철화도 같이 이렇게 있는 한 몸이고요. 어, 요것도 지금 십 센티미터 포트인데요. 여기서 엄청 오래 달궈진 것 같아요. 어, 오래 키운, 어, 백화시즈 철화가 묵둥이로 이만 원에, 이만 원에 준비가 돼 있습니다. 음, 요거는 스타 제이라는 품종이에요. 스타 제이. 입성이 보시면, 음, 이렇게 안쪽으로 얘도 중심점을 향해서 얘들이 집합을 하고 있죠. 어, 백분감이 있네요. 어, 핑크로 색깔 지금 가장자리 입장 색이 전체적으로 나오고 있고, 어, 얘도 동글동글, 음, 공처럼 말릴 것 같아요. 수영 지금 되는 거 보니까. 여기 십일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거든요. 어, 스타 제이는 구천 원입니다. 얘는 블랙 코코. 어우, 얘는 뭐 완전히 이거 <laughs> 보세요. 어, 요거는 하엽도, 하엽도 장난이 아니죠? 만 팔천 원. 어, 이거 빨리 분갈이 해야 돼. 이거 보세요. <gasps> 하엽 봐. 엄청 오래 키운 거 묵둥인가 봐요. 이것도. 세상에 색깔 보세요. 너무 이쁘죠? 이두로 되어 있네요. 이두. 이두로 되어 있는 이 아이는 블랙 코코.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음, 블랙 코코 준비되어 있어요. 이거는 패러독스 철화. 패러독스 철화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포트고요. 아주 동글동글 입성 보세요. 어, 동글동글하죠. 음, 얘도 전체적으로 이제 붉게 물을 내줄 거고요. 패러독스도 많이 키우시지만 철화는 좀 가격대가 상당히 또 올라가요. 군생보다는. 어, 얘가 철화가 좀 귀한 품종인 것 같습니다. 패러독스 철화 만 팔천 원이에요. 만 팔천 원. 목대가 이렇게 철화 목대고요. 살짝 올려져 있어요. 얘도 목대가 좀 길어지는 철화인가? 패러독스니까.
어, 이렇게 목대가 있습니다. 가격은 만 팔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어, 요건 모르타라는 품종 만 육천 원에 들어와 있습니다. 요것도 뽀얀 백분감 있고 찐 보라색으로 색깔을 내주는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는 중사이즈 군생 모르타. 요 아이도 핑크 라인 있고요. 뽀얀 백분 있고요. 소토꽃 뾰족하게 있으면서 진하게 보라색으로 색깔 내고 있는, 어, 요 아이 이렇게 생겼어요. 수형 확인해 주시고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포트인데 가득 찼죠. 군생이고요. 가격 만 육천 원입니다. 만 육천 원에 모르타 보여드립니다. 요건 여제래요. 여제인데 완전 달궈져서 맑게 색깔이 나왔습니다. 어, 얘는 노숙의 상처가 있네요. 어, 요렇게 색깔을 내주는 거예요. 요것도 십이 센티미터 포트인데 굉장히 오랫동안 달궈진 게 눈에 보입니다. 완전 살구색의 입장이고, 어, 핑크 라인을 타면서, 어, 이렇게 지금 달궈지고 있는데 여제예요. 여제 군생 십이 센티미터 포트고 만 원입니다. 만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홍진. 홍진은, 어, 루돌프 교배종이라고 해요. 가격 만 사천 원인데 루돌프 얼굴 있나요? 어, 이것도 좀 짱짱하게 달궈진 것 같고, 요것도 지금 십오 센티미터 포트인데 안쪽으로 이렇게 그래서 루돌프 빛감이 좀 비슷한 것 같고 잎성은 완전 다른 것 같아요. 어, 가운데 보면 얘도 이렇게 피멍으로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가운데부터 진하게 색깔을 냈는데 까망인가 봐요. 홍진 까망하고 교배를 했나? 보시면 교배종이에요. 루돌프 교배종 홍진이라는 이름이고요. 만 사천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얘는 까멜리아, 까멜리아가 준비되어 있는데 어, 색깔 예쁘죠? 얘는 가격 있습니다. 이만 팔천 원입니다. 이만 팔천 원. 이것도 십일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고 목대가 얘도 굉장히 굵은 목대가 안쪽에 있으면서 밑에 막 자구들을 막 내고 있어요. <laughs> 여기 사이사이 다 심어 있어요. 자구가. 여기도 그렇고 목대는 아주 굵죠? 음, 요거는 까멜리아라는 품종입니다. 가격은 이만 팔천 원. 까멜리아가 가격대가 있더라고요. 은근 있어요. 가운데 진하게, 어, 뒤에 입장 색깔 나온 거 보이시죠? 어, 가운데는, 음, 가운데도 이렇게 피멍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어, 까멜리아입니다. 동글동글 통통. 어, 지금 물을 말려서 애들이 아주 만지기 <laughs> 좋아요. 십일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이만 팔천 원이에요. 이건 레몬 로즈 대품 군생. 대품이에요, 대품. <gasps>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서 하엽 좀 보세요. 요거는 이만 원이에요. 이만 원. 엄청 큽니다, 사이즈가. 요게 하나거든요. 이 안에 노란색으로 그리고 핑크의 빛감을 내주는 거잖아요. 굵은 목대가 있는데 거기에서 막 자구들을 엄청나게 내고 있어. 내가지고 목대 생겨갖고 이렇게 수형을 만들어냈는데 대품입니다. 레몬로즈 대품 군색 묵둥이 가운데 완전히 뭐 굵은, 어, 꿀벅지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색깔을 내주는 거예요. 이제 입장색은 노랗게 바뀔 거고요. 요거 레몬로즈 대품 군생 이만 원에 보여드리고요. 어, 이것도 파이어렌시스 이만 팔천 원 대품 군생. 아직 색깔은 안 나왔는데 이 색깔 나오면 엄청 예쁘죠. 이것도 이제 진하게 지금 라인만 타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다 빨간색으로 다, 음, 내주는 거예요. 양진하고 조금 그러니까 비슷한 그 물듬으로 밑에까지 다 내려오는데 얘는 양진보다는 입장이 좀 더 동글고 동글동글하죠. 그리고 얘도 그 에이샤나 왜 그 레드 환타지아 에이샤 그런 아이들처럼 음, 전체적으로 진하게 빨간색으로 나오는 거고 입장은 노랗게 바뀌고요. 요거 완전 대품입니다. 엄청 큽니다. 이만 팔천 원입니다. 파이어렌시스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된 어, 우리 정다운 다육의 다육들 보여드렸어요. 어, 여기는 시흥 정왕역 근처에 있습니다. 오셔도 되시고요. 어, 방문하실 때 미리 연락 부탁드리고, 어, 지난번에 제가 지난주에 어, 전, 어, 지난 한 삼 일 전인가? 언제죠? 목요일 날이죠. 목요일 날 제가 실방을 했잖아요. 정다운에서 화분 팔았잖아요. 화분 실방을 했었는데 특가로. 근데 그때 구매하신 분들 택배 때문에 아, 요거 구매하시게 되면 좀 배송이 지연될 수 있대요. 어, 그거 좀 여러분, 어, 양해 부탁드리고요. 주문하시고 좀 여유 있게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어, 여기는 시흥 정다운 다육입니다. 저도 이만 들어갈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